여러분 안녕하세요, 철강왕입니다. 이번 리뷰의 주인공은 바로 20토츠 디발라입니다. 챔스에서 아깝게 떨어진 유벤투스지만 명실상부 유베 에이스인 디발라가 있었기에 지금 유베가 유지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팀 공헌도가 높은 선수인데, 피온에서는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사용해보게 됐어요. 스탯은 위와 같고 오른쪽 포워드로 사용을 하였으며 아무런 컬러를 받지 않아서 순수 1카 만렙 스탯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럼 리뷰를 통해서 디발라를 한번 알아보죠. 처음에 디발라를 구입해서 첫 경기에 투입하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아니 중거리를 쐈는데 완전 narrow인 거예요. 거기다 완전 빈 골대에 오른발이 걸렸는데 홈런도 날리고 뭐 난리도 아니어서 이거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렙업을 하면서 점점 본색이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디발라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을 꽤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체감은 아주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체감에 적당히 부들부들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운전감은 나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특출난 체감은 아니었고 그냥 전반적으로 무난무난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이 부분에선 특별함은 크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속가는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좀 빠른 편이고 제가 1카에 아무런 팀 컬러를 받지 않았음에도 충분히 수비수를 농락할 만큼의 주력은 됐던 것 같아요. 적어도 달고 뛰는 정도의 주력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그렇게 압도적으로 빠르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 강화를 통해 좀 더 보강을 한다면 확실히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은 받았습니다. 슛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초반에 너무 말도 안 되는 중거리 슛을 봐서 그런지 첫 이미지가 좋지 않았는데 적응도 만렙을 찍어가면서 점점 눈에 확 띌 정도로 좋은 슈팅 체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중거리 능력이 상당히 좋은 느낌을 받았는데 감차도 괜찮고 그냥 때리는 중거리 슛도 좋았습니다. 감차 같은 경우는 약간 델피에로와 비교했을 때 주발에 한해 흡사한 결정력을 가지고 있었고, 또 약간 델피에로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점은 델피에로는 팍 하고 쏘아줘서 꽂히는 느낌이면은 디발라는 비슷은 한데 조금 스무스하게 들어간 느낌이 좀 강했어요. 박스 밖에서 델피에로 못지않은 감차 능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중거리는 쭉 날아가다가 살짝 떨어져서 꽂히는 좀 약간 뭐랄까 호날두틱한 중거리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피온 득점 루트 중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게 박스 밖 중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충분히 만족할 만한 체감입니다. 주발 중거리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장점이에요. 그러나 약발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 느낌이라기보단 이성에 가까운 체감이었어요. 약발만큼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드리블은 전반적인 기본 체감에 맞춰서 충분히 좋습니다. 컨트롤하는데 큰 무리 없이 움직여주고 몸싸움 같은 경우는 강하지는 않고 아주 약하지도 않은 한 10번 중에 4번 정도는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부분은 사실 상황 따라 좀 갈릴 것 같아요. 위치적인 요소도 작용할 것이고 단순히 생 몸싸움을 붙는다면 좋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강하지는 않고 겨우겨우 버텨내는 느낌이랄까? 이게 맞을 것 같네요. 개인기도 5성이라 함께 활용만 한다면 좀 더 좋은 성능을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패스 같은 경우도 공격이 아니고 공미로서 활용해도 충분할 만한 패싱 능력과 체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써보면서 느낀 디발라의 가장 적절한 포지션은 9.5인 것 같았어요. 프란체스코 토티 마냥 그 trequartista 느낌 있잖아요. 10번도 아니고 9번도 아니고 약간 9.5번 느낌. 이런 느낌으로 활용했을 때가 가장 좋은 느낌이에요. 본 포지션이 스트로 되어 있는데 스트로는 솔직히 디발라의 장점을 살리기엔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메인 스트라이커는 따로 두고 디발라를 자유롭게 풀어놓아서 움직이게 하는 게 가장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도 그럴 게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은 느낌인데 찾아 들어가는 거 말고도 플레이하다 보니까 왜 저게 위치에 있지? 싶을 때가 있을 정도로 좌우 안 가리고 스트 움직임에 맞춰서 포지셔닝을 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더라고요. 이 점이 약간 디발라가 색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원효대사 해골물일지 모르겠는데 암튼 이 부분은 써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네이마르와는 또 다른 영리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디발라의 총점은 5점 만점에 4.0입니다. 앞서 말한 장점들이 적어도 가격대를 보았을 때 3카까지는 충분히 구입해서 추가 스탯 받고 사용할 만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았고 운전감도 특별하게 모난 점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어쩌면 약간 TOTS들 중에선 나름 가성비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주발에 한한 중거리 능력은 상당한 장점이라고 보았습니다. 드리블이 어느 정도 가능한 유저 입장에선 또 5성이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고 공격 쪽에선 팔방미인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약발 체감이 삼성이라고 하기엔 너무 빠지는 느낌이고 사용했을 때 확 와닿는 invisible something은 느껴진 게 없었어요. 게임 체인저 같은 느낌보단 전반적으로 무난무난한 느낌이 강하다는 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사실 가장 큰 감점 요인은 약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하면서도 계속 거슬린다는 생각이 들 정도여서 이 부분만 아니었으면 적어도 4.2까지는 받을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상 20토츠 디발라에 대한 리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안녕.